나가. 나가. 내비둬. 아, 저기 또 나가는 데가 있어요? 킥으로 나가는 거야, 이제 킥으로 나가. 오. 빨리 공피우. 던져. 던져. 윤수 가지마! 찬빈이 나가야지, 그러면. 오케이, 일어나! 윤수 가! 거기서 눌러! 어, 나가! 또 가라고! 어, 계속 가는 거야! 아임이가 던져! 윤서 좀 더 올려, 라인. 연결! 오케이, 안 나왔잖아, 해! 윤수가 뒤로 더 와. 찬빈이 앞으로 나가! 어, 그래 해주지. 찬빈아, 우리 거야. 아임이가 던져요. 찬빈, 앞으로 사이드로 나가라고! 사이드로 나가! 찬빈! 찬빈! 윤수 연결! 저기 연결! 연결! 잘 잡아놓고. 와, 퍼스트 터치 아주 잘했어. 얘 봐라. 내, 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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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야, 일로 와. 지금 몇 명이었어, 네 앞에? 몇 명이었어? 몇 명이었어? 근데 이게 드리블이 돼? 그러면 뭐 해야 돼? 근데 왜 드리블했어? 빨리 가, 또. 또, 또, 또. 해, 빨리 가. 또, 또 가. 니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찬민이가 가서 차. 찬민이 차요. 아니야, 아니야, 쉬어, 쉬어. 야, 너 포크, 아우, 진짜. 왼발로 때릴 수 있나? 때려! 어, 저 슈팅이었는데. 어, 왜 이렇게 슈팅이? 잘 잡아놔. 어, 박스 안 쳐도 돼요. 옳지, 옳지. 윤수, 윤수 거야. 윤수 거야. 아니야!
아니다!
아이, 좋아.
아, 왼발에 걸렸어야 되는데.
던져.
그래, 이제 소소 가야 돼. 소소, 소소 발만 보지 마. 가. 몸 부딪히라 했어. 오케이, good, good.
동우야 잡아.
괜찮냐고 물어봐, 소소야.
동우야 두 다리 붙이고. 아, 연호 일로 와. 네가 던져. 연호. 연호, 연호. 어. 빨리 좀 동우 줘. 두 다리 붙이고. 그렇지. 또, 또, 해! 줘! 슛!
미안,
아, 땅! 그렇지. 또.
여기 비하인드세요.
좋아, 민결이 좋아. 드리블! 좋아. 동우 넣어야 돼.
아, 발 걷지 말고 넣어야지. 아니야, 빨리 바깥쪽으로.
너 받자. 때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아, 시우야 잡아. 시우야. 동우 머리 던져. 앞으로 가서. 발 떼지 말고. 그렇지. 동우 넘었다. 때려. 때려. 때려.
다운, 다운. 반대 뭐해?
동우야 서 있지 말고. 좋아.
네가 쳐, 빨리 쳐, 빨리 치라고, 빨리 쳐. 어, 뭐야, 쟤 빠르다.
줘.
민결 줘.
네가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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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거 사이드 치고 사이드, 사이드 치고.
좋아.
그렇지, good. 우리 거.
내려와, 빨리 내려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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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가라고. 오케이.
내려가, 가운데. 빨리 내려와, 시우. 형우 올라.
민수, 이런 수비하면 안 되지. 정말?
빠르게.
그렇지, 나이스 패스. 이야, 이걸 봐?
와. 빨리 신어.
안 되면 뒤에 다시 줘도 돼요. 사이드 오른쪽 오픈. 오케이. 쟤 뭐하냐?
나와야 돼.
어?
어? 어? 뭐야? 아, 뭐야?
잘 잡아놔, 잘 잡아놔.
야!
잡으면 안 돼, 손을 잡으면 안 돼. 아, 아니, 발로 잡아야지, 발로 잡아야지.
동우야, 아 형우야, 네가 차, 형우가 차. 민결 나와. 시우 골대, 시우 거기 있고, 동우 골대. 동우야 골대로 가야지. 시우 굴러가면 때려. 강하게. 아, 옷다 때려. 형우가 때려.
아니까. 어, 우리 거, 우리 거. 준성아 던져, 준성아.
뒤로 와 빨리.
저기가, 저기 기다려. 소서.
뺏었다. 받자. 머리. 좋아, 좋아. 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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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렇지 또. 좋아. 빨리 가, 빨리.
어이, 빨리 가, 빨리. 한빈이 차, 한빈이가 소서 나와. 소서야, 소서야 일로 나와. 야, 근데 왜 멀리서 슈팅을 때려? 한빈아, 골대를 쭉, 아, 좀 찍어도 돼. 한빈아, 거리 갔다 좀 찍어도 돼.
야, 준수야 나올 준비해. 나올 준비해.
때려! Referee 저기야, 저기 선수, 선수, referee! 선수 온다고, 온다고.
또.
잘못 맞아 터지겠는데.
동우야 골 넣어야 돼.
어, 또 연결해도 돼. 아, 제가 봤을 때 오늘 어우 너 준서 던져, 준서.
뒤로 와, 수비해. 동수! 공 안 봐?
아니야, 감독님만 감독님 오늘 던져, 던져, 던져.
네가 해야 돼. 시우 좋아. 좋아, 시우.
됐어, 연결. 아이고.
네가 해야 돼.
그렇지.
빠르게 해봐, 네가 해야 돼.
네가 해. 네가 해줘. 우리가 하고 와도 돼. 어우, 어떻게 같이 싸워주지 않을까?
시우야 던져. 동우 골대로. 때려! 머리! 동우 좋아.
나가.
동우야!
아니, 나가.
아,
시은아.
동우! 빨리! 때려! 가야 빨리!
빨리 해. 우리 거 아니야. 집중, 집중. 야, 오태영 일로 와.
아니야! 성규 줘! 시우야! 성규 줘! 성규 때려!
제사 경기 이 학년 순위결정전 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
받아, 빨리 가. 아, 정말 진짜.
A구장 이 학년 순위결정전 삼, 사 위전 시흥 팀식스 A, 케이에스에이 풋볼클럽.
던져. 태욱이 던져, 태욱이. 태욱이 던지라고.
B구장 이 학년 순위결정전 결승전 더 퍼스트 에프씨 판교 축구클럽.
아예 오픈이지.
C구장 이 학년 순위결정전 광교 세푸름 용인 메이저. 각팀 선수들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자! 성우야 열심히 뛰어.
잡아 빨리. 동호야 잡아.
아니 나와.
동우야 너! 동우야 너! 너가 스로잉하라고. 던져 던져!
그럼 시우가 들어가야지. 시우가 들어가서 받아야지.
근데 공이 멀리 던져.
시우 줘, 시우 줘, 그냥 시우 줘.
가, 찬민이 가. 찬민이 빨리 가. 찬이 해. 싸워. 같이 싸워. 지지 마. 오케이. Good, good.
시우야 골대로! 던져 골대로!
뛰면 돼요. 찬이.
동원 골대로 가라고! 때려!
에이, referee.
또 왜?
오케이, 준서.
준아 거기서 뺏어!
준서 발 조심하고. 어.
왜? 때려!
잠깐만. 아웃, 우리 거. 준서.
찬이 가라고. 찬이 어딨어? 연결 나가. 오태욱 나가야지. 너 수비 아니야.
가자!
어이!
아!
찬이 좋아. 한빈이가 차. 한빈 마무리해 빨리. 한빈, 한빈이, 한빈 나와. 찬이가 차, 찬이가. 죄송한데 혹시 팀